네, 은행의 대출금리가 가파르게 올라가면서 서민들의 이자 상환 부담이 크게 늘고 있지만 정작 은행들은 역대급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고금리 시대를 맞아서 몰려드는 예금으로 이자 장사에 빠진 은행권들의 문제점을 자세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마켓리더의 한우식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은행들의 이자 장세 금융당국에서도 경고에 나선 것 같습니다.
예,
19개 은행에 월별 예대금리 차를 공개해라 라고 금융당국에서 나섰다고요?
예, 예, 예. 사실 이게 윤석열 정부의 어떤 공약이었습니다.
예, 예.
기존까지는 은행들이 분기보고서에 예대금리차를 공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3개월마다 한 번씩 나왔죠.
예, 예.
그러다가 올 7월부터 매월 이렇게 예대금리차를 은행연합회를 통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예, 매월 공개를 해라.
예, 매월.
예.
예. 결국 이게 어떻게 보면 최근에 말씀 주셨듯이 계속 뭐 금리가 올라가니까 일종의 어떤 금리 인하 효과를 노리기 위한 어떤 것입니다.
예, 예.
정부에서 내놓은 어떤 일종의 이제 방책이죠. 예.
예, 예. 말씀하신 그 예대금리가 예금금리와 대출금리의 차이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만큼 예금금리는 낮고 대출금리는 높고 차이가 크면 클수록 나쁘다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은행들이 저 이자 장사를 하고 있다는 거죠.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공개를 했는데 누가 이자 장사를 가장 잘했느냐?
예. 예, 예.
예. <laughs> 1위가 어디였을까요?
지금 뭐 저 1등 자리는 NH농협이 차지했습니다.
예.
<laughs>
자, 지금 비교 통계 순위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1위가 바로 NH농협은행이고요.
예.
두 번째로 하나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KB국민은행 순으로 이렇게 쭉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요 통계가 지난 10월 통계치입니다.
예.
근데 뭐 4개월치를 쭉 보더라도 농협이 계속 1등 자리를 유지를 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1등도 그냥 1등이 아니고요. 상당히 또 퍼센트포인트 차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많죠. 예, 예. 그 폭이 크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보시듯이 10월, 8월, 9월, 원래 7월부터 쭉 그 자료가 공개됐는데 7월 같은 경우에는 일종 그 정책금리 부분도 포함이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금융당국에서 약간 어떤 그런 왜곡 현상이 있으니까 가계금리만 공개를 해라 해가지고 나왔었는데 7월부터 NH농협이 계속 1등 자리를 차지했었습니다.
예. 앞서 표를 보니까 8월, 9월은 좀 올라갔는데 10월은 조금 내렸습니다.
예, 예.
그나마 좀 금융당국의 눈치를 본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예, 그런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우리가 NH농협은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설립 배경부터 좀 볼까요?
예. 예. 우선 흔히 말하는 그 4대 시중은행들 있지 않습니까? 신한, 우리, 엄격히 말하면 시중은행 범주에 들지 않습니다.
예.
이게 NH농협 같은 경우에는 은행법에 의해서 설립된 게 아니라 농협법에 의해서 설립된 일종의 특수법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은행 같은 경우는 은행법에 따라서 일종의 어떤 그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좀 농협에서 은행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은 허가를 받지 않고 하는 일종의 또 특혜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전국에서 지점수가 가장 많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뭐 최근에 뭐 금융권들이 뭐 전산화 자동화하면서 지점수를 많이 없앴음에도 불구하고 농협 같은 경우는 한 2년, 3년 전만 하더라도 지점수가 한 1,100개 정도에 달했었습니다.
아, 1,100개나 됐다고요?
예, 그런데 뭐 작년 통계치, 작년 10월 통계치를 보니까 한 810개 정도 됩니다.
예. 그야말로 접근성이 용이하게 되는데 지점수가 많다 보면 그래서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예, 예, 예. 뭐 잠깐 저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사실 뭐 서울 같은 경우는 다른 시중은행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니까 그래도 지점 수가 좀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인데 지방 중소도시 그 농촌 지역으로 내려가면 거의 농협의 동무대입니다.
예. 예. 맞아요. 농어촌으로 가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이 지점 숫자가 810여 개란 게 중앙회에서 운영하는 고 점포만 가리킨 겁니다.
예.
나머지 지역이라든지 좀 뭐 시골로 내려가면 단위 농협이라고 있습니다. 단위 농협에서 운영하는 점포수는 제외한 겁니다. 단위 농협에서 운영하는 점포수가 거의 한 4,000여 개 육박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전국 네트워크를 따지면 거의 한 4, 5천 개의 어떤 그런 광범위한 숫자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예.
가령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도 단위 농협이 몇 군데 있습니다.
예.
그쪽 강남권 서초 강남만 하더라도 왜냐? 이쪽 서초 강남이 뭐 70년대까지만 농촌 지역 아니었습니까? 개발이 덜 됐으니까 그때 당시에 서울 서초에서도 단위 농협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뭐 지금 뭐 강남권에서도 단위 농협이 몇 개 있는데 뭐 그게 어떻게 보면 그 숫자까지 다 포함된 거죠. 전체적인 어떤 것 아까 말씀드린 대로 4,000개, 5,000개라는 어떤 그런 네트워크의 범주 안에는.
예. 아무래도 그 앞서 말씀한 대로 뭐 중소도시나 농어촌 지역에 농협이 많다 보니까 특히나 그 지역에 계신 분들이 다른 은행보다는 더 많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약간 서민은행이라는 이미지가 농협은행에게는 훨씬 더 깊게 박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참 지켜보자면 사실 뭐 서울에 뭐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가 일반 그 시중은행을 찾는 사람들의 어떤 봉급생활자들입니다.
예.
나름대로 신용도가 좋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농촌 지역으로 내려가면 좀 신용도가 떨어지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사실 뭐 같은 농민들 같은 경우 한 해 농사가 좀 흉작이 됐었을 때 뭐 대출금을 못 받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상대적으로 봉급생활자, 도시권 봉급생활자에 비해서 신용도가 떨어지는 게 또 사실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서민은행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농협은행인데 그런데 이자 놀이를 <laughs> 하고 있다는 비판이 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희가 이제 표를 통해서 확인을 해봤지만 예대금리 차가 상당히 크거든요.
예. 예, 예.
계속해서 1위를 해오고 있고요.
예.
자, 농협은행 측에서도 뭔가 좀 이유를 댈 것 같은데 입장이 좀 나왔을까요?
농협은행 측에서는 이게 농협은행 측의 어떤 그런 일부 그 수신 상품들이 정부의 어떤 그런 정책 자금을 좀 많이 좀 취급하고 있다. 그것 때문에 좀 쉽게 얘기해서 수신금리가 좀 낮을 수밖에 없다.
예.
다른 시중은행에 비해서 그런 식으로 좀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가령 예를 들자면 좀 보통 그 일종의 요구불 예금 같은 경우 흔히 그 보통 예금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굉장히 낮습니다. 0.1%, 0.2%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거의 뭐 1%밖에 안 되니까 이쪽 농협은행 측으로서는 굉장히 어떤 이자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더 큽니다.
예.
예.
예. 자, 그렇다면 대출금리를 좀 더 낮춰줬으면 하는 게 또 우리 힘든 서민들의 바람일 것 같은데 좀 더 낮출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어떻습니까?
가령 다른 특수은행을 봅시다. 뭐 수협이라든지 신협 같은 경우에는 이쪽 농협은행보다 그 대출금리가 훨씬 더 낮습니다.
예.
뭐 수협이라든지 이쪽 그 수협 같은 경우도 일종의 어떤 그런 특별법에 의해서 설립된 그런 은행입니다. 은행이고 일종의 어떤 서민금융을 많이 좀 다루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고 있는데 뭐 다른 또 수협이라든지 신협에 비해서는 아직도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는 좀 대출 금리가 굉장히 좀 높습니다.
예, 예.
상대적으로.
예.
그런데 뭐 농협 측에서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금리, 어떤 대출 금리하고 또 수신 금리의 그런 차가 뭐 계속 뭐 몇 달째, 수개월째 뭐 1등 자리를 차지했다는 부분 일종의 또 왜곡 현상이 나타났다. 일종의 어떤 착시다 그런 식으로 항변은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좀 이게 억울하다는 그런 입장이죠. 예.
예. 어디 말이 맞을까요? <laughs> 착시가 맞을까요?
<laughs> 근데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이쪽 농협은행 측의 어떤 입장도 어느 정도는 좀 납득이 가는데 또 다른 은행들, 다른 어떤 그 정책 금융을 다른 뭐 취급하는 그런 다른 은행들, 아까 말씀드렸던 수협이라든지 신협 측의 어떤 그런 사례를 보자면 농협은행 측이 좀 금리를 낮출 수 있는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예. 예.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배짱을 부린다는 식으로 좀 표현을 해야 됩니까? 그런 식으로 하고 있죠.
예.
쉽게 얘기해서 뭐 농어촌 지역이라든지 지방 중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농협 지점망이 워낙 많으니까 뭐 시쳇말로 그냥 이렇게 발에 채이는 게 NH농협이다, NH농협 간판이다라는 그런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도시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신용도가 떨어지니까 쉽게 이쪽을 찾는 거죠. 문을 두드리다 보니까 뭐 농협은행 측에서는 조금 이렇게 다른 시중은행에 비해서 견줘 조금 이렇게 대출 금리를 조금 높게 잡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서민금융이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서민들의 고통을 우리가 함께 분담하고 절감해준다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농협 자체적으로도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요.
예. 예.
자, 저희가 오늘은 농협만 살펴봤는데 전반적으로요.
예.
지난 5년 동안 5대 은행이 벌어들인 이자 이익이 182조라고 하죠.
예.
다른 은행들도 좀 이자를 좀 절감하는데 자구 노력을 좀 할 수 있을까요?
뭐 사실 이번 윤석열 정부 들어서면서 특히 이복현 금감원장이 계속 은행 측한테 좀 금리를 내리라는 그런 식으로 좀 워닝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아직 뭐 은행 측에서 물론 뭐 찔끔찔끔 대출 금리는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내리고 있는데 아직 이게 좀 서민들이 진짜 이렇게 돈을 이렇게 빌리는 서민들이 피부에 와닿는 어떤 그런 강도로 표현해야 됩니까?
예.
그런 아직은 좀 체감은 효과는 조금 덜 하다고 좀 생각됩니다.
예. 예.
예.
지난번엔 저희가 사실 그 금융당국의 관치금융에 대해서 이제 문제점을 짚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금융당국에서 좀 세게 좀 압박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예. 예, 예. 예. 그렇죠. 일종 이런 거 뭐 금융당국에서 어떤 그런 뭐 어떤 시장 조정자로서 내지 어떤 시장의 어떤 감시견으로서 역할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사실 이게 금리를 조금 이렇게 대출금리를 낮추다 보면 전반적으로 어떤 소비자 후생에 있어서 어떤 뭐 그런 효과라든지 그게 굉장히 크거든요. 그럼 말씀하셨듯이 소비자들이, 서민들이 직접 어떤 받을 수 있는 혜택 아닙니까?
예. 예.
그런 부분은 정부 당국이라든지 그런 쪽에서도 귀담아 좀 이렇게 한 번 더 드려야 되고, 당장은 은행권에서 이자 장사보다는 좀 더 어떻게 보면 이해관계자들이니까 뭐 은행들의 어떤 주주도 있겠지만 쉽게 얘기해서 은행들의 어떤 고객 소비자들의 어떤 그런 뭐 이해관계도 조금 이렇게 좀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